자, 샵플링 오셨어요. 자, 샵플링 오셨으면 샵플링에서 그 고객사 상품 코드가 코드별로만 되어 있거든요. 그걸 행으로 되어 있는 걸 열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걸 어디냐면 기초관리, 행, 열행 변환관리라고 하는 십일 번 메뉴가 있어요. 십일 번 메뉴를 클릭하시면 기초관리 외 열행 변환관리라고 하는 메뉴가 나타나고 여기다 붙여넣기 합니다. 그러면 열 개의 고객사 상품 코드, 즉 도매매 상품 코드가 나타나고요. 나타난 걸 아래에 변환 버튼을 누르면 가로로 쭉 펼쳐집니다. 그러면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그죠? 까, 카피. 자, 이제 도매매 상품 가져오는 것만 남았습니다. 자, 전문셀러 도매매 상품 가져오기. 자, 자, 여기 일자는 어떤 일자를 얘기하면 도매매의 공급사가 상품을 등록한 날짜입니다. 그러면 등록한 날짜를 최대로 일단 범위를 벌립니다. 선택하시고 연도를 이천구 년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월 일일 이렇게 하시고요. 혹시 가져온 상품 중에 판매가 중지됐거나 품절된 상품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파-, 선택사항을 반드시 판매 중으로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검색 항목에 가서 도매매 상품 코드를 선택해 주시고 옆에 아까 복사한 내용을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보면 화면 출력에 상품 개수가 있어요. 이 개수가 최대 이천 개까지 할 수 있으니까요. 상품을 가져오는 그 범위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열 개이기 때문에 스물다섯 개로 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미지 노출 여부를 체크를 해주시고 검색을 눌러주시면 상품이, 예, 이 열 개의 상품, 아까 선택했던 그 열 개의 상품이 옵니다. 자, 상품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먼저 체크할 게 이 부분입니다. 예, 상품의 옵션이 예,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빨리 체크하세요. 그래서, 어, 이건 저는 지금 현재 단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품이기 때문에 상품에 대해서 수정할 내용이 많이 없는 거예요. 또 하나 딱 가보니까 상품의 제목도 한번 봅니다. 제목에 보니까 슬래시나 뭐 특수문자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죠? 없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그냥 등록을 바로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상품을 수정할 때 수정하는 곳이 어디냐면, 자, 가져온 걸 먼저, 그러면 상품을 먼저 가져온 다음에 수정하는 것까지 해볼게요. 자, 상품 가져올 거 선택하시고요. 전체 선택은 이 선택이라는 단어를 선택하면 전체 선택이 됩니다. 또는 내가 일, 일일이 선택을 해도 되고 가져올 선택을 먼저 선택을 해도 되고요. 이렇게요. 자, 그래서 전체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상품 가져오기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을 하고 상품을 가져오기 전에 가져올 상품을 그룹을 먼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래서 여, 이, 여기에 그룹은 아까 만든 그룹은 도매매에 있는 그룹이고 여기에 있는 그룹은 어디? 샵플링의 그룹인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상품 그룹 관리에 가서 그룹을 추가하고요. 그죠? 도매매이고요. 예, 장난감이고요. 저는 예, 삼십 퍼센트의 이윤을 챙기겠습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 네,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추가 버튼을 누르십니다. 그러면 그룹명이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나오고 확인을 누른 다음에요. 자, X 하셔서 닫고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아직 등록이 안 된 걸로 나오는데요. 자, 나갔다가 다시 한번 상품 가져오기를 다시 가져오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자, 이 그룹을 한번 보면 그죠? 도매매 장난감 삼십 퍼센트 해가지고 내가 만들었던 그룹이 나타납니다. 나타났죠? 자, 이제 여기 적용하겠습니다. 옵션 추가 금액은 추가 금액 마진율 계산하여 적용한다는 걸로 체크를 해주시고, 그죠? 옵션에 추가 금액이 됐을 때 배송은 보니까 진짜 유료 배송이기 때문에 유료 배송 선택해 주시고, 쇼핑몰별 판매가 부분이 있습니다. 이 판매가를 쭉 펼쳐 가지고요. 각 몰별로 판매가를 일일이 선택, 예, 전체적으로 서, 설정을 해줍니다. 자, 몰의 마진율은 제가 삼십 퍼센트로 한다고 했기 때문에 삼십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요즘에 판매 수수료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저, 되고 있습니다. 십오 퍼센트 선택한 다음에 일괄 적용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스토어팜, 각 몰별로 이, 이 판매 수수료가 다른 것이 있거든요. 그럼 스토어팜은 육 퍼센트, 쿠팡은 십 퍼센트의 부가세 별도니까 십일 퍼센트, 네, 티몬은 십삼 퍼센트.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요 계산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쪽 부분에 상품에 대한 표준 금액에 대한 그 판매가가 계산이 되고요. 예, 예상이 되는 판매 마진율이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마-, 됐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상품 그룹이 이렇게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하시고 밑에 보면 적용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적용. 그러면 상품을 지금 가져오는 겁니다. 지금 가져오는 요 상태가 디비가 카운트가 되는 겁니다. 이제. 그죠? 이 전까지는 디비하고 연관이 없었어요. 관-, 관련이 없는 거였어요. 가져왔다 버리기도 하고 뭐 이렇게 괜찮습니다. 근데 이, 지금 가져왔다라는 건 뭐예요? 디비가 지금 열 개가 올라간 거예요. 닫기 하시고요. 자, 상품에 가서 상품을 가져오면 상품을 맨 처음에 수정에 가서 상품을 수정합니다. 자, A의 사 번 상품 조회 수정. 그죠? 자, 여기에도 일자가 있습니다. 여기 일자는 상품을 가져온 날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 일자는 오늘.
오늘 상품 가져왔고요. 그 다음 여기 보면 상품 그룹이 이쪽에 있습니다. 상품 그룹, 요 상품 그룹을 아까 도매매 장난감 이렇게 가져오시고요. 그죠? 그런 다음에 상품 이미지 보기를 선택하시고요. 검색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상품 열 개가 쭉 들어옵니다. 이 상태에서 수정을 할 때는 요 수정 버튼을 통해서 수정을 하는 겁니다. 그죠? 자, 옵션명은 색상과 사이즈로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옵션명이 혹시 이게 이 옵션명인데 현재 단품으로 되어 있는 게 단품, 색, 색상, 사이즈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선택하실 때는 수정 버튼을 눌러서 옵션 정보를 선택하고 여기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지금 저는 옵션 사용 안 하는 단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정할 게 없습니다. 현재. 수정을 반드시 했으면 옵션, 옵션 저장을 반드시 눌러 주셔야 됩니다. 수정만 하고 이쪽 저장을 누르면 옵션 저장은 안 됩니다. 이게 반드시 옵션을 선택해서 수정을 했으면 옵션 저장 버튼 누르고 위에 있는 까만 저장 버튼을 눌러줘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수정을 하시면 되고요. 자, 상품 수정이 다 됐다고 한다면 상품 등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상품 등록은 에이에이 십팔 번 상, 쇼핑몰 상품 등록. 자, 여기도 날짜가 있어요. 오늘 날짜를 선택해 주시고요. 상품 그룹이 그 밑에 있죠. 밑에 밑에 보면 상품 그룹을 선택해서 그룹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죠? 자, 검색 버튼은 오른쪽 검색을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거. 그죠? 선택하시고 검색. 그러면 상품이 이렇게 쭉 열, 열 개의 상품이 나타납니다. 나타나고 올릴 상품을 전체 선택을 하고 쇼핑몰 상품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난 다음에 등록하고자 하는 쇼핑몰을 선택을 해줍니다. 예. 선택을 하셨죠? 선택하고 선택하기 버튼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습니다. 예, 선택하기 버튼을 누르면 예, 쇼핑몰을 선택하기 위한 최종 단계가 나타나고요. 여러분이 설정할 건 어디냐면 상품 판매가는 쇼핑몰별 판매가로 설정했기 때문에 이걸 선택하고요. 카테고리는 매핑 적용 안 함이 아니라 매핑된 카테고리로 적용합니다 라는 거, 이거 반드시 해야 됩니다. 여기를 안 하시는 분이 되게 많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 선택하고 여기 선택하고 그리고 각 몰별로 합니다. 자, 옥션은 단품이기 때문에 이 점 영으로 선택하고요. 지금 보면 전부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천오백 원. 예, 상품 등록 이 점 영, 이천오백 원. 예, 일반이 아니라 단일 상품에 이천오백 원. 예, 기본 정보에 이천오백 원. <clears throat> 네, 마찬가지 선택해 줍니다. 자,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상품 등록 송신을 선택하면 예, 상품이 쭉 돌아가면서 등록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상품을 등록하는 단계입니다.